오늘 영상 하나로 딱 5가지를 몸에 붙여드리겠습니다. 초보가 봐도 손이 따라가게, 그리고 단타가 왜 돈이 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코인 거래가 무서운 분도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코인 거래 따라하기입니다. 버튼 어디 눌러야 하는지 감각부터 잡아드리겠습니다. 처음 화면이 복잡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회원가입, 보안 설정, 입금 확인, 차트 켜기까지 딱 한 번만 해보면 그 다음부터는 손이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게 현물이냐 선물이냐입니다. 현물은 그냥 그냥 사서 들고 있는 방식이고 선물은 롱과 숏으로 방향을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오늘은 선물 기준으로 설명드리되 너무 어렵게 안 갑니다. 레버리지도 처음부터 크게 쓰는 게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데 집중하시면 됩니다. 주문창을 열면 시장가와 지정가가 보이실 겁니다. 시장가는 바로 체결되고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걸어두는 방식이라 체결 감각을 익히기에 좋습니다. 특히 지정가로 들어가면 메이커가 되어 수수료가 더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일수록 진입을 싸게, 수수료도 싸게 이 감각부터 잡아두시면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를 술렁이게 했던 이야기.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들었다는 중학생 단타 루틴을 구조로 풀어드립니다. 그 방법의 핵심은 한 방에 올인하는 게 아니라 작은 파도를 여러 번 타는 겁니다. 짧은 구간에서 빠르게 들어가고 빠르게 나오는 리듬을 만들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거래할수록 피가 빠지는 수수료를 최대한 깎아먹는 꿀팁입니다. 같은 실력이라도 수수료에서 이미 승패가 갈립니다. 수수료는 들어갈 때 한 번, 나올 때 한 번, 두 번 뜯깁니다. 그래서 할인 링크, 수수료 등급, 주문 방식까지 챙기면 숨은 지출이 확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서 하루 50만 원씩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방식입니다. 사람이 놓치는 신호를 기계처럼 줍는 느낌으로요. AI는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뉴스 요약, 변동성 후보 찾기, 알림 조건 만들기에 특히 강합니다. 저는 이걸 시장 감시 카메라처럼 써먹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I에게 오늘 거래량 급증 종목과 뉴스 핵심만 뽑아달라고 시키면 내가 직접 헤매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저는 그 결과를 차트에 바로 연결해서 쓰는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부터 내 돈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벤트로 받은 100달러는 연습용 총알로 딱 좋습니다. 내 돈을 넣기 전에 손익 구조를 직접 겪어보면 공부 속도가 체감으로 2배는 빨라집니다. 보너스는 보통 이벤트 탭이나 보너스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고 지급된 금액으로 선물 화면에서 작은 포지션을 잡아보며 감각을 익히는 흐름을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이랑 100달러 받는 가입 링크를 한눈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요. 솔직히 100달러로 단숨에 10억을 찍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대신 내 돈 없이 거래를 공부해 볼 수 있고 레버리지로 성공하면 몇백만 원도 가능하니 꼭 써먹어 보세요. 자, 그럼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냐고요? 복잡한 이론 말고 지금부터 딱 직관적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숫자가 답을 해줍니다. 만약 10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씩 넣어두었다면 지금 그 돈은 각각 얼마나 되었을까요? 상상만 해도 차이가 큽니다. 코스피 지수가 10년 전보다 대략 2.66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지금쯤 약 2,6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같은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샀다면 약 233.5g을 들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2026년 기준으로 대략 5,160만 원 수준이 됩니다. 2016년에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로 1,000만 원어치를 들고 있었다고 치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폭발적이진 않죠. 그런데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요. 2026년에는 약 26억 원 이상이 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그림만 봐도 감이 오실 겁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을 아예 안 보는 선택이 얼마나 손해인지요. 그래서 저는 코인을 공부하자고 말합니다. 게다가 코인은 오를 때만 돈 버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를 때는 롱으로 올라타고 내릴 때는 숏으로 내려타면 됩니다. 방향만 맞추면 둘 다 수익입니다. 그리고 지금 기준으로는 수익이 나도 세금 부담이 거의 없거나 없다고 느끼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처로는 정말 매력적인 무대가 되곤 합니다. 또 하나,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라는 터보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엔 막힌 경우가 많지만 해외 거래소엔 레버리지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을 넣고 10배 레버리지를 쓰면 500만 원 규모로 움직입니다. 더 나아가 해외에선 100배까지 가능해서 50만 원으로 5천만 원 규모를 잡는 것도 됩니다.
레버리지는 내 돈을 복제하는 마술 같지만 반대로 청산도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진입 타이밍과 손절 기준이 더 중요해집니다. 30억 넘는 큰 돈으로 투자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도 됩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는 큰 수익을 만들기 어렵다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어떤 거래소를 쓰느냐입니다. 좋은 칼을 쥐고 싸워야 이길 확률이 올라갑니다. 지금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딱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현실이 이렇게 굴러가거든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둔 반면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50만 원이 있어도 최대 5천만 원까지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 사람들이 몰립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 수수료가 훨씬 싸게 느껴집니다. 같은 매매를 해도 남는 게 달라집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는 세금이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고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니 심리가 갈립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하면 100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말로 길게 안 끌고 링크로 바로 드렸습니다. 이제 수수료가 얼마나 무서운지 숫자로 때려보겠습니다. 대형 거래소 구간은 거래 수수료가 대략 0.055%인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퍼센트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으로 단타를 친다고 가정해보죠. 여기에 20배 레버리지를 얹으면 거래 규모가 커지면서 수수료가 확 뛰어오릅니다. 그 조건에서 1회 거래 수수료가 22만 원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번만 눌러도 220만 원이 수수료로 증발합니다. 놀라셔도 정상입니다. 단타는 하루에 몇 번이 아니라 한 달로 보면 수백 번도 나옵니다. 그러면 수수료는 작은 점이 아니라 큰 바위가 되니 처음부터 수수료 구조를 내 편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실력으로 이기는 싸움이 아니라 수수료에 지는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쓰셔야 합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여기서 수수료 할인 꿀팁이 빛납니다. 할인 적용이 되는 가입 경로를 쓰고 수수료가 낮은 주문 방식을 고르면 같은 수익이 더 두껍게 남습니다. 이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준은 5가지입니다. 수수료가 얼마나 싼지, 거래가 얼마나 쉬운지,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 원화로 바로 입금이 되는지입니다.
이 기준으로 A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네 곳을 느낌 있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수수료부터 박아드리죠. 숫자만 봐도 결이 갈립니다. A 거래소 수수료는 0.01%입니다. 바이비트는 0.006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단타를 많이 할수록 이 차이는 체감이 아니라 상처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A 거래소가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반면 바이비트는 어렵고 비트겟도 어렵고 바이낸스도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가 200배, 바이비트는 100배, 비트겟은 125배, 바이낸스는 125배입니다. 같은 금액으로도 휘두를 수 있는 힘이 달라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는 가능하다고 안내됩니다. 그런데 바이비트는 불가능, 비트겟도 불가능, 바이낸스도 불가능하다고 알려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도 편의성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A 거래소가 정확히 어디냐고요? 그건 고정 댓글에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괜히 이름만 반복해서 시간 낭비 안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들어갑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커서 진입 타이밍이 한 끗 차이로 수익과 손실을 가릅니다. 우선 개념부터 아주 쉽게요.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 보고 들어가는 매수 베팅입니다. 한마디로 상승에 돈을 거는 겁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 보고 들어가는 하락 베팅입니다. 내려갈 때도 돈을 버는 구조가 여기서 열립니다. 롱은 언제 유리할까요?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입니다. 고점이 점점 높아지고 저점도 올라가는 흐름이면 롱이 더 편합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뚫는 순간을 골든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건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량도 같이 봐야 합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까지 늘면 시장에 신뢰가 붙는 신호가 됩니다. 그때 상승이 더 세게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뉴스는 불쏘시개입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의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재료가 나오면 가격이 뛰기 쉬워서 그때 롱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숏은 하락 추세가 잡힐 때 유리합니다. 가격이 계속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내려가는 패턴이 보이면 숏 쪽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크로스라고 합니다. 보통은 하락 신호로 읽히기 때문에 숏 근거로 자주 씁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경고입니다. 가격이 오르는 척하는데 거래량이 줄면 힘이 빠진 상승일 수 있고 그 다음은 꺾임이 나오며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하락 트리거가 됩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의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은 가격을 눌러버리기 쉬워서 이런 날은 숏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에선 보조지표도 쓸모가 큽니다. 대표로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신호등처럼 참고하시면 됩니다. RSI는 과열을 읽습니다. RSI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을 고민할 수 있고 30 이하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RSI는 단독으로 쓰기보다 추세와 같이 보면 힘이 세집니다. 상승 추세에서 과매도는 반등이, 하락 추세에서 과매수는 눌림이 더 잘 나오는 편이라 판단이 깔끔해집니다. MACD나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과 추세를 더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이 도구들이 같은 방향을 가리킬 때 진입 판단이 훨씬 깔끔해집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감이 아니라 근거로요. 오늘 내용이 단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고정 댓글에 수수료 할인과 100달러 가입 정보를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이벤트 링크를 같이 묶어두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로 실전에 연결하고 싶으시면 영상 끝나고 한 번만 눌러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실전에서 바로 써먹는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